부동산 거래할 때 워낙 큰 돈이 오가니까 에이, 전문가한테 맡기면 안전하겠지 생각하시죠. 그런데 만약에 그 전문가마저 속여버리는 사기라면 어떨까요? 실제 판례에 숨겨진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거든요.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집이나 땅을 살 때요, 계약서에 도장 딱 찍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아, 이거 진짜 괜찮을까? 하는 불안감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. 내 전 재산이 걸린 문제인데 마음 한구석이 계속 찜찜한 거 어찌 보면 당연하죠. 물론 그렇죠. 에이, 그래도 전문가인 중개사가 있는데 설마 무슨 일 있겠어 하고 스스로를 다독이죠. 그런데 바로 그 믿음이 때로는 가장 큰 위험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실제 사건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 위험이라는 게 과연 얼마나 현실적인 얘기일까요? 이게 그냥 남의 얘기 같으세요? 실제 판례를 한번 들여다보면요, 생각이 확 바뀌실 겁니다.
이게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. 한 매수인이 드디어 마음에 쏙 드는 땅을 발견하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어요. 계약금까지 모두 보냈죠. 그런데 잔금을 치르기 바로 직전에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. 매도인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그 사람이 사실은 진짜 땅 주인을 사칭한 사기꾼이었던 겁니다.
평생을 모은 돈이 그냥 허공으로 날아가 버린 이 기가 막힌 상황, 이 막대한 손해에 대한 책임, 과연 누구에게 물어야 할까요? 아마 가장 먼저 이 사람이 떠오르실 겁니다.
당연히 중개사를 찾아가겠죠. 아니, 전문가라면서요. 왜 제대로 확인 안 한 겁니까? 하면서 멱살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일 겁니다. 상식적으로는 중개사가 모든 책임을 져야 하는 거 아닐까요? 그런데 과연 법원의 판단도 우리랑 똑같았을까요?
법원이 인정한 중개사의 책임 범위 몇 퍼센트였을까요? 놀라지 마세요. 바로 사십 퍼센트였습니다. 네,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. 사십. 손해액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만 배상하라고 판결한 겁니다.
아니, 왜 백 퍼센트가 아닐까요? 대체 나머지 육십 퍼센트의 책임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? 법원은 중개사가 전문가로서의 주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점 물론 인정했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 본 거예요. 아니, 계약하는 당신도 확인은 했어야죠. 라면서 매수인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.
그러니까 책임이 이렇게 딱 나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부동산 거래에서는요, 중개사는 중개사대로, 또 매수인은 매수인대로 각자 해야 할 역할과 의무가 있다는 거죠. 중개사는 전문가로서의 책임이 있는 거고, 매수인은 자기 재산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확인 책임이 있는 겁니다.
법적으로 중개사한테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, 줄여서 선관주의 의무라는 게 있거든요. 말이 좀 어렵죠? 이게 뭐냐면요. 그냥 쉽게 말해서 내 고객 돈을 내 돈처럼 소중하게 생각하고 전문가로서 할 수 있는 모든 확인 절차를 꼼꼼하게 다 거쳐야 한다. 바로 이겁니다.
이 사건의 중개사는 바로 이 의무를 소홀히 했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의 책임을 지게 된 거죠.
자, 그럼 중개사 몫이 사십 퍼센트라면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누구 몫일까요? 맞습니다. 바로 우리 계약 당사자인 매수인의 몫인 거죠. 그럼 이런 끔찍한 일을 피하려면, 내 돈을 지키려면 대체 뭘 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하니까요. 꼭 집중해 주세요. 여러분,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딱 세 가지 단계만 기억하세요. 첫째, 서류로 진짜인지 확인하고, 둘째, 사람을 직접 보고 확인하고, 셋째, 법적인 안전장치를 딱 걸어두는 겁니다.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요, 사기꾼들이 파놓은 웬만한 함정은 다 피해갈 수 있습니다.
첫 번째, 등기부 등본. 이거 중개사가 떼준 거 그냥 보지 마시고요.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서 직접 떼보세요. 그래서 지금 주인이 누군지 내 눈으로 똑똑히 봐야 합니다. 두 번째, 매도인 주민등록증. 이것도 복사본 말고 꼭 원본으로 받아서 등기부등본에 있는 이름이랑 주민번호가 똑같은지, 사진 속 얼굴이 눈앞에 그 사람이 맞는지 하나하나 다 대조해야 돼요. 에이, 중개사가 다 했겠지. 이 생각이 제일 위험한 생각이에요. 내 돈은 내가 지키는 겁니다.
자, 여기에 하나 더. 계약서 자체를 나의 최강 방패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특약을 넣는 건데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만약 매도인이 등기부상 실제 소유주가 아닌 걸로 밝혀지면 이 계약은 그냥 바로 무효로 하고 매도인은 계약금의 두 배를 물어준다. 이런 문구 한 줄이요. 나중에 진짜 큰일이 터졌을 때 여러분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.
아마 오늘 이 내용을 쭉 보신 분들은 다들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. 와, 이제 진짜 도장 찍기 전에 내가 내 눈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확인해야겠구나. 맞습니다. 바로 그 생각. 그게 여러분의 수억 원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다음에 할 부동산 거래, 그 확인 과정이 정말 완벽하다고 단 일 퍼센트의 빈틈도 없다고 자신할 수 있으신가요? 이제 전문가한테만 모든 걸 맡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. 진짜 안전은요, 바로 여러분의 꼼꼼한 확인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.